공룡은 어떻게 살았을까? 모두 어디로 갔지? 사람들이나 동물이 지나간 뒤에는 발자국이 남아요. 발자국을 잘 살펴보아요. 누가 지나갔는지 어디로 갔는지를 알 수 있어요. 모두 어디로 갔는지 발자국을 따라 쫓아가봐요. 모두 공룡 전시관에 왔군요. 공룡을 본 적이 있나요? 공룡은 상상 속의 동물이 아니에요. 먼 옛날 진짜 지구에서 살았던 동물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모두 사라져버렸어요. 수백만 년 전 사람이 지구 위에 살지 않았던 때 일이지요. 공룡은 많은 흔적을 남기고 사라져버렸어요. 발자국도 남기고 뼈도 남기고 이빨도 남기고 알과 둥지도 남겼어요. 바로 화석으로 말이에요. 사람들은 공룡 화석이 많이 발견되는 공룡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되었어요. 화석이 발견되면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듯이 공룡의 모습을 다시 만들어내지요. 지금까지 화석을 연구하여 밝혀낸 공룡은 총 1000여 종이나 돼요. 이처럼 많은 공룡 엉덩이뼈의 생김새에 따라 용각류와 조반류로 나누어져요. 파충류 엉덩이뼈 생김새는 용각류라 하고 새의 엉덩이뼈를 닮았으면 조반류라고 하죠. 용각류에 속하는 다시 수각류와 용각류로 나누어져요. 티라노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용각류를 뺀 나머지 초식 공룡 모두 조반류에 속해요. 조반류는 여섯 가지 종류로 나누어져요. 파라사우롤로푸스, 오리주둥이 공룡류는 이름처럼 오리 모양의 종류로 나누어져요. 머리에 커다란 볏이 달려있어요. 이구아노돈. 이구아노돈류는 두 다리로 그렸어요. 앞다리 엄지가 매우 날카로워서 적과 싸울 때 무기로 사용했지요. 스테고사우루스. 검룡류는 머리가 작고 네 다리로 그렸어요. 뾰족한 골판이랑 돌기가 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판공룡이라고도 하죠. 엄마, 이거 했어?
음.
이구아노돈.
음.
이거 이구아노돈.
앙킬로사우루스. 곡룡류는 딱딱한 뼈로 판들을 갑옷처럼 덮고 있어요. 꼬리에도 장갑돌기들이 나 있어요. 그래서 갑옷 공룡이라고도 하죠. 트리케라톱스. 각용류는 공룡들 중에서 가장 나중에 나타났어요. 머리에 큰 뿔과 널찍한 주름 모양 장식을 달려있어요. 그래서 뿔 공룡이라고도 하죠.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파키케팔로사우루스도 두 다리로 길었어요. 아주 크고 아주 크고 두꺼운 두개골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별명이 박치기 공룡이랍니다. 공룡의 이빨을 보면 육식인지 초식인지 알 수 있어요. 끝에 무지개 생긴 이빨, 풀 먹는 초식 공룡의 이빨이에요. 초식 공룡은 씹어먹기 편하게 초식 공룡은
식물
식물을
잘게
잘게
끊어서
끊어서 씹어먹기 편하게 작은 이빨이 많이 나 있어요. 날카롭게 뾰족한 이빨은 육식공룡의 이빨이에요. 육식공룡의 이빨은 가장자리가 홈처럼 나 있는데 고기를 잘 찢어 먹을 수 있었어요. 알로사우루스는 무시무시한 이빨을 60개 이상 가지고 있어요. 엄마, 응, 응.
응. 돌멩이를 삼키는 공룡.
돌멩이를 삼키는 공룡.
초식 공룡은 커다란 몸을 유지하기 위해 엄청나게 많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초식 공룡의 이빨은 그다지 튼튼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음식을 먹은 후에는 돌을 삼켰답니다. 이 돌을 위석이라고 해요. 위석은 위에 있는 모래주머니에서 음식을 잘게 부수는 일을 도와주었어요.
엄마, 여기?
응, 응.
이건 주머니?
위석이 닳아서 쓸모가 없어지면 토해내고 다시 새로운 돌멩이를 삼켰다고 해요. 무려 64개나 되는 돌멩이를 삼킨 바로사우루스도 발견되었답니다.
엄마, 몸에 없어진다고?
닳아서 없어진대. 닳아서.
몸에?
몸 안에서 닳아서 쓸모가 없어진대.
엄마.
돌을 삼키면 얘가 어떻게 입으로?
입으로 삼키면 위에 있다가 음식물이 들어오면 잘게 부숴준대.
그럼 돌이 안 나와?
음,
렉 하면?
음,
엄마, 여긴 작고 커?
음,
커, 다른?
음.
엄마, 돌은 어떻게 잘라서 먹어?
점점 닳는데 없어지진 않고.
이건 다르고 이건
닳는 건 뭐냐면 작아진다는 뜻이야.
작아?
작아져. 그리고 작고 맨들맨들해지면 돌멩이가 소용이 없어서.
맨들맨들.
<laughs> 그래서 다른 돌멩이를 또 삼킨대.
그거.
또 해봐.
똥을 보면 어떻게 하나요? 코를 뱉고 멀리 피해가죠. 그런데 고생학자요. 똥으로 된 화석에는
견 하면
병 하면 보물을 찾은 것처럼 기뻐한대요. 똥으로 된 화석에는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 조각이 남아있어. 공룡이 무엇을 먹었는지 알려주기 때문이에요. 공룡의 똥화석은 분화석이라고도 불러요. 간지럽다.
그만 긁어. 잠깐만. 이제 그만 긁고 해.
응. 뼈나 이빨뿐 아니라 발자국도 화석이 됐었어요. 발자국 화석은 공룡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알려주기 때문이에요. 혼자 다녔는지, 무리 지어 다녔는지, 걸어 다녔는지, 뛰어다녔는지, 두 발로 걷는지, 네 발로 걷는지 등을 알려주어요. 엄마, 티라노사우루스는 이건 뛰어간 자국.
응.
이구아노돈은 빨리 뛰어. 이구아노돈은 발자국. 이거 뭐야?
발자국,
발자국 사이에
거리를
거리를 재어보고 이건 걸어간 자국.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비슷한 종류의 발자국이 많아 그럼 떼지어 다녔다는 이야기.
공룡은 중생대에 살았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지층 가운데 4분의 1이 중생대 지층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공룡 화석이 많이 발견된 거예요. 가장 많이 발견된 것은 발자국 화석이에요. 최근에 뼈 화석도 알 화석도 조금씩 발견되고 있어요. 이구아노돈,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안킬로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플라테오사우루스, 리스트로사우루스, 에오랩터. 아기 공룡은 알에서 깨어나요. 초식 공룡이 마일라사우라는 흙과 나무 둥지 만들 때 20개 정도의 알을 낳을 다른 공룡이 먹지 못하게 알을 지키고 새끼가 깨어나면 보살펴 주었지요. 알 화석과 함께 발견되어 억울한 공룡도 있어요. 고비 사막에서 프로토케라톱스의 무리 화석과 함께
알이
알이 둥지가 발견되었는데 그 둥지 위에는 자그마한 공룡 하나가 웅크리고 있었대요. 웅크리고 있었대요. 알도둑이란 뜻으로 오비랩터라고 불렀대요. 나중에 자기 알을 품고 있던 엄마 나중에 자기 알을 품고 있던
알을 있었다는
있었다는
것이
것이 밝혀졌지만 여전히 알도둑이란 뜻으로 불린다요. 마일라사우라의 둥지. 계란 5cm, 타조알 15cm. 지금까지 발견된 가장 큰 공룡알 45cm. 오비랩터. 싸우다가 죽은 공룡 화석이
발견
발견되었어요. 1972년 고비 사막에서 발견된 벨로시랩터, 프로토케라톱스는 서로 뒤엉켜 싸우는 모습이었어요. 벨로시랩터는 프로토케라톱스의 머리에 있는 방울팔을 앞발로 잡고 날카로운 발톱을 휘두르고 있고, 프로토케라톱스 날카로운 부리로 벨로시랩터의 팔을 물고 있는 모습이에요. 거의 동시에 죽고 공룡 화석이
이 되어
되어 수천만 년 후에 발견된 거예요. 벨로시랩터, 프로토케라톱스, 익룡, 어룡. 곳곳에서 발견된 공룡 화석 덕분에 아주 먼 옛날에 살았던 공룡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지만 아직도 공룡에 대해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많아요. 또 지금까지 알고 있던 사실이 밝혀 다른
다른 화석이 발견되면서
화석이 발견되면서 잘못된 것으로 밝혀지기도 해요. 공룡의 비밀이 하나씩 밝혀내는 공룡 화석
공룡 탐험은
공룡 탐험은 아주 멋진 일일 것 같아요. 플라테오사우루스. 플라테오사우루스 초식, 에오랩터 육식, 리스트로사우루스 초식, 앙키아노사우루스 육식, 브라키오사우루스 초식, 스테고사우루스 초식, 티타노사우루스 초식, 티라노사우루스 육식, 트리케라톱스 초식, 안킬로사우루스 초식, 파사우롤로푸스 초식, 딜로포 해야죠. 딜로포사우루스 쥐라기 전기 육식, 몸길이 약 6m. 티라노사우루스 백악기 후기 육식, 몸길이 약 7m. 프로토케라톱스 백악기 후기 초식, 몸길이 약 2.5m. 사우롤로푸스 백악기 후기 초식, 몸길이 약 10m. 세이스모사우루스 쥐라기 후기 초식, 몸길이 약 35m. 코이오피스 트라이아스기 후기 육식, 몸길이 약 2.7m. 끝.